아롱다롱TV. 안녕!
아롱다롱TV의 아롱이
다롱이에요.
오늘은 코코너츠 보드 게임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
코코넛. 코코넛.
어마어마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럼 go go!
Go! Go!
자, 게임을 시작할 건데요. 그 전에 갖고 있어야 될 거는 원숭이 술법 카드 2장이 필요해요.
코코넛 8개.
코코넛 8, 다롱아 골라! 2장. 아무한테도 알려주면 안 돼요. 이게 게임 중에 쓸 수가 있어요. 분리할 때 2장, 2장.
오, 좋은 거다.
나는 그 다음에 개인판이 필요해요.
오, 좋은 거 나왔어. 오!
개인판 2개. 아롱이랑 다롱이 2명이니까 2명. 근데 여기 선을 넘어오면 안 되고요. 이 컵이 있는데요.
컵은 끝에는
끝에는 2겹, 빨간색, 노란색 2겹으로 쌓아줘야 되고요. 이거를
가운데는 2개. 노란색.
그리고 이걸 넣게 될 경우에는 2번 할 수 있어요.
빨간색을 넣어라. 이제 시작! Go go!
Go go! 자, 해볼게요. 자, 이건 치우고, 이게 이렇게 가위가위보로 순서를 정한 다음에 이 손에 이러고 있는 건데 탁 던져서 넣으면은 이렇게 성을 쌓으면은 모두 6개를 쌓으면은 이기는 게임이래요.
안 나오진다!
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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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롱 졌다.
맞네.
아까 아롱이랑 다롱이가 진짜 와!
오!
넣었어? 대박. 아롱이랑 다롱이가 아까 진짜 재밌게 한번 해봤었는데요. 목이 진짜 재밌어서 목이 너무 쉬었어요. 아롱이 아! 막 이러고 막 그랬.
이제 누나의 아유, 밤에 생겼어.
아, 이거 통, 통 하면은 이거 뭐였는데?
오!
왜 이렇게 잘해?
예!
왜 이렇게 잘해? 헐.
오!
와!
오, 나이스! 한 번 더, 한 번 더.
너무, 대박.
아, 여기 들어갈 뻔했지.
이건 아니다. 자, 대박. 다롱이 왜 이렇게 잘해요?
아, 지켰어.
아까 해봐서 그런 거야, 다롱아?
이제 누나.
자, 어?
어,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이제 내 차례야.
봐준 거야? 와, 대박.
아니야!
어?
고마워, 봐줘서.
<laughs>
이제 내 차례지?
아롱이 너무 불리해요. 좀 카드를 써야겠어요.
술법해요. <laughs> 술법 카드.
술법이 아니고 아까 아롱이 이거 뭐랬는지 알아요? 불법 카드라고 했어요.
불법. 이제 누나가.
이거는 이게 되게 불리한 거야.
어, 정말?
너 차례 되면은 팔 길이만큼 원숭이가 떨어져서 해야 돼.
어.
바로 이 카드입니다. 팔 길이만큼 원숭이가 떨어져서 공을 넣는 거예요.
나팔 요만해? 이만해?
아, 뭔 소리야. 니 팔이 요만하냐?
어, 이만해.
그리고 한 번 사용한 카드는 재사용할 수 없어요. 자, 이제 아롱이 던져야지.
아, 그냥 오래.
아롱이 던지고 그 다음에 다롱이 팔 길이만큼 떨어져서 하는 거예요.
좀 옆으로 가자.
이걸 노린다, 너는. 이것을 노린다.
갈?
어? 아, 왜 나 왜 이렇게 불리한 거야?
뭐지? 아!
여기 들어가. 네, 들어갈 뻔했는데 안 들어갔어.
내 누나 해.
아롱아, 아직 하나도 못했어요.
<laughs>
아, 다롱이 왜 이렇게 잘해?
어, 이거.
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아롱아, 왜 하나도 못하는 거냐고요?
어디야?
이거 하면 아롱이 질 것 같지만 해볼게. 이게 또, 이게 술법 카드 써야겠어요.
아,
1+1! 아롱이 두 번 던지는 거예요.
또 해.
아, 아롱이 지겠다. 벌칙 받겠다. 어떡해.
나지?
띠로리로, 띠로리로.
어.
다롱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 나 아직 하나도 못했는데. 와! 다롱이가 뺏어왔어! 대박.
나지, 나지, 나지? 예.
와! 들어갔어?
응.
아, 넣었어. 두 개 넣었어. 대박. 한 번 더, 한 번 더. 대박. 역전! 아롱이의 역전!
이제 나지?
이거 진짜 어려워. 이거 뭔지 알아요? 이거 다롱이가 정해준 데에다가 넣어야 돼요. 거기에다가 안 넣으면은
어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 이제 내가 골라줄게. 제일 멀는데.
여기? 여기 넣을 수 있을까? 다른 데 넣으면 그건 무효예요. 안 넣으면 그건 아니에요.
아니.
넣을 뻔했는데?
선생님, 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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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지.
와! 뺏어갔어.
팅.
한 개가 나왔어, 다롱이.
누나 해.
와, 이거 진짜 다롱이 왜 이렇게 잘해.
랭.
아, 내 머리 왜 만져? 야, 원숭아, 부탁한다. 원숭아, 어?
권총.
<laughs>
어디 원숭이 저
와! 대박! 두 개, 두 개, 두 개.
누나 잘한다. 뭐지?
대박.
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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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지.
대박. 아롱이 3개 남았어. 아, 두 개, 두 개.
아,
자.
한 개다. 코.
어?
코코넛인데 왜 내가 코코몽이라 했지?
염소똥, 염소똥.
어! 여기 튕겨가지고 버블버블 딱 여기 튕겨가지고 똥.
너, 이건 아니다. 이거는 아니다.
아, 이거는 아무튼 아니다.
이건 아니다. 자, 이 염소똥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염소똥 같이 생겼다.
토끼다.
맞아. 아깝다.
아니, 내가 불법. 어? 똑같네.
아, 이거 완전, 완전, 뭔가 심장이 쫄깃쫄깃해.
안 되겠어. 나 이거 할게.
질까 말까.
나 두 번.
야, 너 그러면 그거 똑같잖아. 이거 너무, 이거 4번이에요.
한 번.
야, 너 아까 한 번 넣었어. 이제 한 번 남았어.
아니야. 아.
자, 이제 아롱이.
나지, 나지, 나지. 와!
예!
승, 승, 승. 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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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영준아. 예, 이겼다!
아!
자! 공주님, 나 치여! 아, 잠깐만!
쪼조!
나 너무 해보고
아롱이는 코코넛 게임을 져가지고 이렇게 못생긴 나라 공주님이 되었답니다. 아롱이와 다롱이가 오늘은 코코넛 게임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재밌었죠?
웃기네!
아롱이는 좀 못생기긴 해도 아롱다롱TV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안 누른 친구들 이렇게 돼버릴지도 몰라요. 못생겨요.
안녕!
구독!
좋아요는 필수!